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홍철기입니다. 수도권 선거 중요하다는 거 모두들 아시죠? 그런데 수도권 선거에서 승리하는 정당이 선거에서 승리하는 것이다. 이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보수 우파가 전통적으로 수도권 선거 어렵죠. 예, 다 아시는 겁니다. 수도권은 어디나 다 험지입니다. 예, 솔직히 강남 삼 구 빼면은 다 험지입니다. 그런데 수도권 내에서도 험지 중에 험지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구로입니다. 구로, 한쪽에는 이인영, 한쪽에는 박영선, 그야말로 여권의 쟁쟁한 인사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난공불락의 구로, 그곳을 꾸준히 이십여 년 동안 공략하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바로 구로을 자유한국당 당협위원장 강요식 위원장인데요. 예, 이 희망의 꿈 어떻게 일구고 있는지 모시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정말 신의 한수의 또 가족 중에 한 분이시고 또 강요식 티비로 진짜 전국의 시청자들께 만나고 계신데요.
네네. <laughs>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렵고 어려운 구로을에서 왜 계속 정치를 하려고 하시는 건가요?
네네. 네, 구로는 저의 운명입니다.
예.
<laughs> 강요식 하면 구로, 구로 하면 강요식 이렇게 등식이 됐는데요.
<laughs>
제가 어쨌든 구로에 산 지가 이십 년째 되고 있습니다.
예.
네, 이천일 년도부터 살고 있는데 구로에 너무 많은 게 정이 들고 이제는 구로의 이런 그 험지라는 그 오명을 좀 씻고 구로를 새롭게 좀 그 뭡니까 바꿔야 되겠다.
예.
사실은 구로하면 낙후됐다는 이미지가 너무 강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낙후된 구로를 개선해야 된다. 이것이 저의 사명이라 생각해서 꾸준히 밭을 일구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소명의식을 갖고 열심히 밭을 일구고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구로을 하면은 너도 나도 자유한국당이라든지 보수 쪽에서는 출마할 생각 자체가 없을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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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다른 분들 입장에서는 영원히 어, 국회의원 배지 못 딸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요즘 희망이 있다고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번에 저는 이제 삼전 사기의 어떤 구로의 신화를 한번 이루려고 합니다. 사실은 구로는 이제 낙하산, 그야말로 세습지, 뭐 철새 도래지가 되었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네. 과거에 이제 선거를 보면은 십오 대 때 이제 한광옥, 아마 이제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하신 분인데 그분이 십오 대 보궐선거로 오셨어요.
예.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전혀 이제 구로와도 인연이 없는데 관악에서 오신 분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철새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칠 대 김한길 이제 의원이 오셨는데,
뭐 미국에서 오래 사신 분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상 이제 낙하산이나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팔 대, 십구 대, 이십 대 박영선 의원도 사실 무연고자가 왔는데 또 낙하산이죠.
그분도 가족이 외국인 아닌가요?
네, 그렇죠.
예.
이제 뭐 이원조 변호사로 해서 외국인이신데 지금은 아마 한 국적을 또 이제 바꾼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네네네.
예. 아, 바꾸셨다고 하나요? 예.
그래서 네, 아마 이제 이중 국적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제분도 다 바꾸셨나요? 아. 예, 뭐, 아, 대한민국이 이중국적이면 어떻고, 뭐, 어떻습니까?
네. <laughs>
어쨌든 그냥 그렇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어쨌든 구로가 그야말로 민주당의 텃밭, 막대기만 꽂아도 된다는 이런 것들이 구로 주민들의 그 자존심을 굉장히 상하게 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또 지방자치가 엄연히 되고 있는 상황인데 당연히 그래도 수십만이 사는 구로에서는 구로 출신이 국회의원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제가 지역을 살다 보고 또 실제 이제 지역 활동을 하다 보니까 역시 골목골목 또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만나는 것이 진정한 소통이지 결국에 자기 앞에 자기 정치가 들어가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정치 앞에 자기가 들어가면. 그리고 어떤 구로를 자기의 출세의 발판으로 삼고 이용해서 떠나버리는 이게 너무나 안 되는 구조라는 것이죠.
야, 그리고 아, 그러네요. 이번에 보면은 뭐 구로에서 그렇게 국회의원 다 하다가 갑자기 장관을 가버렸잖아요.
네네. <laughs>
그럼 지역 관리는 누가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 삼권 분리 그 정신에 입각하면 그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현역 또 국회의원이 장관하고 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것이고요. 단 하루도 그 지역을 비워서는 안 되는 것이거든요.
예.
저는 이제 그 미국의 연방 하원 의원 하셨던 김창준 의원께 늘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예.
이 미국에서 알면 깜짝 놀랄 일이다.
그렇죠. 예.
단 한 시간도 비울 수 없는 것이 지역구인데 어떻게 장관을 하고 국회의원을 하느냐.
예. 음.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 우리 구로가 또 차별을 받고 그만큼 손해를 보는 것이죠. 왜냐하면 박영선 의원의 경우에는요, 십팔 대 때 서울시장을 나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십 대 때 다시 두 번째 서울시장에 나갔다 떨어지고 다시 돌아왔죠.
예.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장관으로 가버리니까 지역에서 삼선했지만 실적이 지역에서 올인해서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은 굉장히 적었다.
예. 아니, 민원 전화를 늘래도 누구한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저는 이렇게 보는 것이죠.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사실 국회의원이 민원 전화 받는 것도 중요한 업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야, 정말 좀 그런데 또 최근에는 친노 친문의 실세 중에 실세, 윤건영이 구로을에 나온다 이런 얘기도 있다면서요.
네. 네. 네네. 거의 뭐 유력시 되는 것 같아요.
참나.
<laughs> 이제 아니죠.
아, 윤건영이 구로 사람인가요?
전혀 연구원 무연고자죠.
아, 지금 거주도 안 하고 있고.
네. 근데 그렇죠. 현재 그 윤건영 씨는 이제 보도된 바에 의하면 아, 출신 이제 부산 출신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성북구에서 구의원을 한번 했고요. 구의원.
아, 예, 예,
네네. 그리고 이제 노무현 또 문재인 대통령과 연이 돼서 이제 그쪽 비서로 오랜 동안 생활을 하고 오신 분인데 사실은 태생은 부산이고 또 거주는 부천에서 하고 자기 정치 부천.
예. 아, 부천에서 거주를, 예.
네네. 또 거주는 이제 부천에서 하지만 또 전에 정치 생활은 성북구에서 했기 때문에 구로는 전혀 관계없는 지역을 택하는 것 자체가 의문점이 갖지 않잖아요. 네.
야, 그 박영선이 같은 경우는 친노 친문 핵심이랑은 좀 거리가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어떻게 박영선의 지역구로 또 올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이제 박영선 의원이 좀 당긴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박영선 의원은 왜 땡기죠, 그거를?
<laughs> 어, 뭐 아시는 바대로 박영선 의원의 큰 꿈은 이제 정치인 꿈이 있잖아요.
예.
아무래도 서울시장에 큰 그림을 그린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이제 두 번의 본인의 스스로의 아픔도 있지만 사실은 그때 구로 주민들 가슴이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구로를 떠나니까 구로 위해서 국회의원을 뽑아놨더니 자기의 꿈을 위해서 서울시장 두 번 나간 것 자체가 구로 주민 손해를 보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 근데 이제 그 꿈은 미련을 못 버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그 윤건영 씨는 바로 문재인 대통령의 최측근 복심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비문이고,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조금은 어떤 마음을 사려고 또는 문빠들로부터 지원을 받기 위해서 윤건영을 끌어들이는 것이 아닌가.
예.
그리고 이 지역을 마치 그 세습하듯이 넘겨주어서 득을 보려는 그런 의도가 짙게 깔리지 않았느냐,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음.
저쪽은 뭐 예를 들어서 아들한테도 세습하고, 근데 또 정치적 이해관계 때문에 넘겨주는 것도 따지고 보면 세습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네. 그렇죠. 네. 예. 세습이죠.
예.
네.
근데 윤건영 같은 사람은 유재수 감찰무마 의혹에도 이름이 오르락내리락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사람이 국회의원을 할 만하다고 생각하나 보죠?
그렇죠. 이번에 아마 이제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과 관련돼서는 참고인 조사도 받았고 그 수사가 이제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마 이제 국회의원이 된다 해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자유로울 수 없다.
네.
또 사실은 그 국회의원 입후보하기 전에 이 문제를 좀 본인이 클리어한 상태에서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야, 근데 또 최근 얘기를 들어보면은 박영선이 윤건영을 지역 주민들한테 소개시켜준다더라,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음. <laughs> 네네, 사실입니다.
이거 사실인가요?
아, 저도 이제 저 지역 활동 하다 보니까 제 지역이거든요.
아, 예, 예.
또 저도 이제 간접적으로 많이 얘기를 들었는데 또 마침 또 일월 오일 날, 바로 어제, 어제죠. 티비 조선에서 이걸 방송을 했습니다.
아, 이미 보도가 나온 거네요.
네네, 바로 어제입니다.
예, 예.
그래서 성탄절 날 십이월 이십오일 날 열한 시에 구로 삼동에 있는 비교적 큰 대형 교회에 가서 목사님께 이제 윤건영을 소개를 하고 또 목사님께서 많은 신도들 앞에 청와대에서 높으신 분이 오셨다라는 그 어떤 소개를.
아이, 참.
<laughs> 네.
아이, 참. 교회에서 소개한 것도 소개한 거지만은 높으신 분이란 단어를 썼다는 거예요?
네네. <laughs>
아니, 교회에서 높으신 분이라 다 평등하잖아요. 만인이 평등한데 높고 낮고가 어디 있는지 참 모르겠습니다만은 참 청와대 그리고 또 유재수 감찰무마건으로 참고인 조사까지 받은 사람이 그렇게 당당하게 자기랑 연고도 없는 곳에 가가지고 이렇게 출마를 하려고 한다.
어, 네네. 음.
이거 참 저는 이해가 안 가요.
그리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더 문제되는 것이 현재 박영선 의원이자 장관이잖아요. 현역 장관.
그렇죠. 그렇죠.
장관은 공무원이기 때문에 선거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치적 중립성을 지켜야 되죠.
그렇죠.
공무원이니까.
그럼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윤건영 그 현재 국정기획상황실장도 사실은 현역이잖아요.
그렇죠.
현역 공무원이고 아시다시피 상황실장은 스물네 시간 국정을 계속해서 모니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네.
그런데 자기 선거를 앞두고 입후보 예정지를 미리 사전에 답사했다는 것. 그리고 현역 공무원이 현역 장관과 그 출마를 예상한 지역에서 소개를 받았다는 것.
예.
이것은 정말 도덕적인 거나 또는 이제 선거법상에 상당히 논란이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아. 예를 들어서 그냥 안 나오면 아무 문제 안 되겠죠, 지금부터.
그렇죠.
예, 그냥 그러고 간을 보다가 빠지면은 문제가 안 될 텐데 법적으로도 문제가 된다고 전문가가 얘기하셨다고요?
<laughs> 네. 예, 예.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한 대로 이 사전선거운동은 사실은 그 취소를 해도 만약에 그런 거 위법일 경우에는 문제를 물을 수가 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런 논란이 좀 있습니다.
아예 예비 후보 등록 안 해도.
안 해도, 예, 예. 그런 상, 그 위법된 사실이 있으면 나중에는 그런 문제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제가 들은 바 있고요.
아.
사실은 그 아마 문재인 대통령한테 허가를 받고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왜냐면은 대골 밖을 나오는데 어떻게 <laughs> 여기까지 와서 동네 주민들 만나고 다녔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의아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구설수 올릴 수 있고 또 티비조선에서 또 보도도 됐다고 하니까.
그렇죠. 네네. 네.
근데 뭐 그 사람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것 같으니까요.
<laughs>
예, 정당한 공무집행이었다. 그럼 또 할 말 없다.
어, 예, 예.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맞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또 일월 일일 날 새벽부터 또 그 지역에 있는 삼동에 또 구로 삼동 성당에도 또 다녀간 것, 또 그 지역에 있는 뭐 구의원 시의원들하고도 점심 식사를 했다.
네. 예.
그런 얘기를 파닥에 들립니다.
예.
이런 것들이 현역 그 공무원, 장관 이런 분들이 이렇게 지역을 돌아다니는 그 자체가 사실은 주민들한테 옳지 않은 그런 지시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렇죠. 예. 그동안 구로을에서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전해 듣기로는 그 주민들이랑 인사하고 나서 또 수첩에서 그 내용을 다 이렇게 적는다고 하시는데 수첩 한번 보여주시죠.
네네. <laughs> 네네.
예.
아, 제가 저 수첩 남자입니다.
<laughs>
<laughs> 그 많은 분들의 그 만나면은 제가 이제 메모를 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분의 여러 가지로 관련된 내용에서 신상도 담고 또 동네도 어디 사는가 이런 부분을 다 담아서 그분들과 다시 소통을 계속 하거든요. 또 이제 그분들 특히 그 민원 문제 이런 걸 좀 해결해 주시면 꼭 메모를 해서 제가 모아놨습니다. 작은 민원, 큰 민원 모아서 꼭 피드백하고 제가 진정으로 이제 국회의원 당선된다면 이걸 좀 깨끗하게 시원하게 해결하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또 여쭤볼 게 있어요. 사실 좀 민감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네.
지금 대한민국이 지역감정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사실 자유한국당의 호남 출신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또 고향은 또 호남 출신이지 않습니까?
<laughs> 네, 제가 저 니어바이 내장 마운틴. 네.
네. <laughs> 네, 내장산 근교에.
<laughs> 네, 네.
예.
고향이 이제 정읍이거든요.
아, 예, 예.
네, 네, 네.
근데 구로을 같은 경우는 사실은 호남 분들이 많이 사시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아마 이제 호남 분들이 그 지역에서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호남 향우회도 많고요.
예.
근데 이제 그동안 아마 이게 뭐 그렇게 어떤 말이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호남 향회를 마치 민주당 이중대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문제가 있죠.
예. 아, 호남 분들이 자존심 있잖아요.
그렇죠.
그 진짜 뭐 옛날 임진왜란 때부터 시작해서 호남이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이라고 하면 조선을 그때 지키기도 했고 뭐 그런 건데, 아니 마치 이중대처럼 움직이고 최근에 보면 사 플러스 일이라고 그래가지고 호남의 지역 기반을 둔 정당을 마치 민주당이 무슨 우당 부리듯이 부리지 않습니까?
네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예. 네네. 음, 네. 음, 그러니까요. 네네.
지금 이런 모습들 사실 보수적인 호남 분들도 많죠.
많죠. 그래서 요즘은 제가 이제 길거리에서 이렇게 인사도 하고 다니면은 자기가 목포다, 신안이다. 근데 자기 생각이 좀 바뀌었다.
음, 음,
과거에는 사실은 묻지마 투표를 했다.
네,
나는 무조건 민주당 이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많이 변화된 것 같아요. 이제는 당보다는 사람, 우리 구로를 위해 일할 사람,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렇죠. 음,
그게 바로 변하고 이번에 사 일오 총선에는 그런 것들이 많이 좀 바뀔 것 같습니다.
예, 지역 감정 진짜 없애야 되는데 특정 정당이 그 지역 감정을 볼모로 해가지고 마음대로 휘두르는 거, 이제 그건 없어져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아무래도 제 호남 출신이고 구로에 많은 또 호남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서로 소통도 잘 되고 있고, 아마 이제 윤건영 씨가 이번에 구로에 이제 낙점이 돼서 오신다면 저는 한판 참 붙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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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계급장 떼고, 예, 뭐 청와대 문재인 마케팅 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강요식과 알몸으로 싸워서 한번 뭐 팔씨름을 하든 달리기를 하든 <laughs> 실력을 하든 한번 정말 싸우고 싶고, 저는 뭐 청와대 국정 상황실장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정말 당당하게 저 삼전 사기 도전의 정신, 또 우리 구로 사람들이 저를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그 윤건영 또 유력시 되는 이분은 아마 이제 청와대 심부름꾼이 될 수 있지만, 저는 진정으로 구로의 심부름꾼이 되고 싶고, 저는 구로 사람이고 그분은 청와대 문의 남자고, 한번 대결, 멋진 구로의 혈투, 구로의 대첩 큰 승리를 한번 하고 싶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했습니다.
네,
예, 수도권 승리해야 됩니다. 황교안 대표도 이제는 수도권 험지로 나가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어디로 나갈진 모르지만 어쨌든 수도권 험지에서 스스로를 희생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강요식 위원장 그동안 험지에서 스스로를 희생해 가면서 자유한국당의 최후의 보루로서 열심히 투쟁해왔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성과를 낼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강요식 티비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의 한 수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일팔칠칠 일사칠칠 정기회원 가입, 그리고 유튜브 회원 가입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